지금 막 폭염주의보가 내는데 원 잠바를 입어 봐.
하는 게 연구 결과다.
아마! 야, 형은 안 믿고 PD가 그랬다고. 아, 거기서 하는 게요?
이거지.
하지마. 야!
형, 나 와, 시즌2다!
야! 우리가 저기 시즌1이 왜 끝났는지.
끝났냐? 네, 형이 이제 그 문어 낚시 가가지고 <laughs> 대도 안 되는 이지랄을 해가지고 진짜 이게 영광의 상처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내가 쉬라고 했잖아.
네.
강행장에서 장이 빠지면 되냐고.
나도 가고 싶은 것도 있었지만 집사람이 보내고 싶었어.
어디 가는 거야, 근데요?
여수.
여수 가는 거야?
아, 군산이 예약을 했는데
군산 간다며. 아, 지금 여수 가는 거야, 진짜?
대기를 걸었는데 안 났어, 자리가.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임마! 군산 가는 줄 알았잖아! 미쳤네, 진짜! 여수는 내가 좀 알지?
여수 너 건달 형님들 많이 알잖아.
여수는 너가, 아! 여수 견달 형이 결혼식 사회를 잡아준 겸, 이 형님이 이제 뒤에는 용이야. 앞에는 잉어. 잉어가 이렇게 대가리랑 이렇게 몸뚱아리가 있는데 여기서 잘렸어. 이 사람이 그리다가 연락이 두절된겨. 그래서 이 형 별명이 진짜 농담이 아니라 여수 인어공주 형인데 <laughs> 진짜 형님 여기서 잘려가지고 <laughs> 손을 못 댄대. 그래서 이 형이 여수 인어공주 형. 뭐 잡으러 가지? 우리가?
그때 우리가 잊지 못하던 제주도의 손맛 뭐였냐?
한치!
한치 가는 거야.
대박이네. 내가 사실은 낚시에 입문하고 진짜 재미를 느꼈던 시점이 바로 한치 낚시 때부터.
그러면 일단 숙소를 잡아야 되잖아. 검색해.
아, 검색?
정확하게 숙소 검색하고 예약까지 하는데 1시간 7분이 걸렸어요. 왜 그런 겁니까, 코봉씨?
아, 철이 또 휴가철이잖아.
완전 피크죠?
와, 방이 없네. <laughs> 그런데 내가 스위트로 다 잡았어.
역시 코봉이는
강성범TV에서 스위트로 다 결제해버렸어.
<laughs> 얼만데 임마. 나 혼나 임마.
아, 걱정하지 마라. 10만원! 이야, 기가 막히지. 스위트인데 10만원이요.
아이, 구라치지 말고 뭘.
아, 진짜야, 형님. 근데 좀 문제가 좀 있어.
왜?
바다를 포기해야 돼. 정확하게 32km 떨어지는데 <laughs> 제가 스위트를 잡았습니다.
전라도는 휴게소도 음식이 맛있을 거라. 아, 이제 자리가 없네.
아, 저는 자리를 저쪽으로다가 임시 로컬 푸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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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기서 봐. 노란색이요. 노란색.
아, 여러분 보십시오. 강성범의 인기가
건강하세요.
휴게소에서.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전라도요.
아, 전라도.
그 내일은 저기 뭐야, 달도 그믐달인가 그렇대야. 그래서 잘 잡힌대. 왜냐하면 달빛이 휘영찰랑하면 배에서 집어등을 켜잖아.
근데 잠깐만, 전에 형 나랑 그때 갔을 때 기억나지? 집어등 형 틀렸어. 뭐냐면 내 다큐에서 봤는데 불빛을 좋아서 얘네들이 오는 거래. 형은 그게 아니라며.
한치가? 아니라고 임마. 아유.
좋아서 오는 거래잖아. 내가 아니 그러면 그 뭐 다큐 그 뭐야 나레이션 하는 사람은 뭐
내가 얘기했잖아. 한치가 불빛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플랑크톤이 불빛을 좋아하는 거요.
아니 한치가 그 불빛을 보고 온대잖아.
아니라고 임마. 넌 뭔 다큐를 본 거요?
잠깐만. 아니 골라 듄 다큐 그 유명하잖아. 거기서 내가
요즘 뭐 판검사가 다 하냐? PD라고 다 알아? 아니라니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집어등 요즘 빛을 좋아하지 않아.
뭐 이상한 걸 검색하고 있어. 맞잖아 임마. 읽어봐. 야, 읽어.
오징어가 밝은 빛을 좋아한다고 생각하지만
크게 읽어. 다시 처음부터 다시. 아이고, 읽어봐.
오징어를 잡을 때는 밤에 집어등으로 오징어를 유인한 후 낚시를 잡는 사람들은 오징어가 밝은 빛을 좋아한다고 생각하지만 오징어는 빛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게 연구 결과다.
야마! 야, 형은 안 믿고 PD가 그랬다고.
맞네. 플랑크톤을 먹기 위해서 모인대.
정확하게 알잖아 형이. 너 지금까지 살면서 형이 얘기해가지고 틀린 게 몇 개나 있냐?
많았지.
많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못 믿은 거지.
예.
자,
따다다다. 어우, 밝어. 일단 밝어. 형광등 있어. 잠깐, 이 따라라라 스위트도 스위트 따라라라. 오, 넓어.
누가 왔다 간 느낌.
야, 밖에 view는 어떠냐?
view 기가 막혀.
View. 따라라.
따라라라.
View 봐! 이봐! 건물 있어 밖에.
건물 시커매.
View야 view. 방 하나 더 있어.
잠깐만.
방 하나 있어. 스위트. 와, 기가 막혀. 자,
옷장이요?
야야, 옷도 걸어.
옷장이요?
이봐, 옷 있어 옷.
아, 힘들어.
야, 이제 가서 밥 먹고 맥주나 사다가. 아이고, 응?
행복하다. 어.
콩나물 넣어서 드시면 되고요. 부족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갖다 드릴게요.
와, 국밥.
차원이 다르네, 국밥이.
장난 아니야.
야, 분량을 이상하게 뽑네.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네, 밥도 먹고.
네. 이제 오늘 스케줄을 말씀을 드리면 오후 3시 반쯤 출항을 해요.
3시에 갔다가 언제 오는 거야?
항구에 들어오는 시간이 한 7시쯤 됩니다.
금방 오네.
다음 날이요.
근데 형, 왜 춥다고 얘기 안 했어, 새벽에? 나 이것만 입고 왔잖아, 지금.
여러분 코봉씨가 제가 얘기를 안 했더니 잠바 입고 왔어야 되냐고 그러길래 이제 얘기를 안 한 게 이게 바다하고 여기하고는 완전히 다르거든.
아, 얘기를 해줘야지, 그래도.
그러니까 이게 코봉이한테 미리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얘기를 안 했더니 코봉이가 여기는 지금 폭염주의보잖아.
아, 그렇지.
바다 나가서 새벽 되잖아. 체감 온도가 한 28도 돼야.
약간 그 사막 느낌이네. 어? 막 탈 것 같은 그런 뜨거운 태양을 쫙 있다가 이제 밤에는 추워가지고.
너 체감 온도 28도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지?
그렇잖아. 체감온도 28도. 28도면 따뜻한 거 아니야?
그렇지.
28도 따뜻한데?
그럼 버티는 게 아니고 덥지.
버틸만 하겠는데?
무슨 잠바를 입어 이 무식한 놈아.
와, 진짜 대박! 와, 숙소에서부터 계속, 아니, 어제부터. <laughs> 아이씨. 와, 속았다. 와, 이 바보 되는 거구나, 이게.
아니 상식적으로 임마 지금 막 폭염주의보가 내는데 뭔 잠바를 입어 임마.
오. 와, 속았네, 진짜. 아, 그렇구나, 진짜. 아니, 난 모르니까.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게 코봉이랑 대화하는 거요.
<laughs> 와, 이제 깜빡 깜빡 속았다. 볶음 해 먹었거든? 기가 막히더라.
달러.
달라. 아,
갑오징어는 식감이 톡톡 터지는 그게 으뜸이고 한치는 달어.
집에 룰라 김지현 누나 와가지고 내가 그거 데쳐가지고 숙회로 기가 막히대. 술 또 한 4-5병 먹고 가더라. 그러니까 누나가 아,
룰라 김지연 누나 참 우리 젊었을 때는 진짜 지금 뭐 연예인들 뭐 다 밟았지. 그 어마어마했어.
그러지.
룰라의 김지연 내 사랑해 사랑해 그
무슨 노래야? <laughs> 뭐가 사랑해?
그게 아니고 뭐지?
이 노래를 모르는구만. 전사를 찾았어 나.
아, 거기서 하는 게요?
이거지.
하지마
<laughs> 아니라니까.
나의 아니야?
아, 미친놈이야 진짜.
아무튼 아유 어마어마했지.
지현 누나 이거 못 보게 해야겠다.
자리도 많어. 주차 자리도 많어.
여기 형, 저 그늘 자리 없나?
그늘 자리 없어.
아, 도착했어. 우! 저기 이마 까지 말고 <laughs> 모자 써.
아하. 난 모자 안 써.
아이, 얼굴 다 모자 쓰라니까.
난 안 타. 무 발랐어.
물을 발랐다고?
무 발랐다고. MUH 선크림을 발랐어.
아하,
국내 유명 백화점엔 다 입점해 있는 브랜드지.
아하,
백탁 현상은 물론이고 끈적임도 없는 선크림이요.
아,
지금 폭탄 세일 중이요. 아하.
야, 색깔도 이쁘네. 어? 배 좋다, 형. 이거 내가 한 30kg 잡을 배야. 이거 내가 한 30kg 잡을 배야. 어, 왔다.
어디?
아, 빠졌어.
야.
병원을 좀 가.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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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우와.